해.
저 혼자 할 수 있어요. 시작합니다. 왼쪽으로 화장실로 가주세요. 이렇게 하면 여기가 제가 치카하고 세수하는 곳이에요. 뒤로 들어와 보세요. 자, 어디 한번 치카를 해볼게요. 이렇게 일단 한 다음에 여기다 놓고 눕혀놓은 다음에 치약을 이렇게 따가지고 이렇게 치약을 여기 위로 눌러주면 치약이 뿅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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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, 여러분. 이거 포도 맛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끼워주고 이렇게 끼워주고 이렇게 꽉 눌러주면 이렇게 뚜껑이 닫아져요. 네, 아 한 다음에 아.
혼자 이렇게 잘해요?
여러분 소리 들리죠?
네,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
자, 이제 제가 엄마한테 세수 하나 안 하나 한번 물어볼게요. 엄마 세수해? 세수해. 그래도 빨리 걷고 세수할게요. 손에 물을 묻히고 옆에서 쓱싹쓱싹. 됐다! 끝! 자, 이제 제가 가서 옷 갈아입을 테니까 얼른
옷 갈아입는다고요? 이게 끝, 끝.
빨리 뭐.